안녕하세요. 실무도면으로 시작하는 3DS MAX 대강당 렌더링 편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쪽에 있는 이 V-Ray, 이 코로나 프레임 버퍼의 내용과 그리고 render setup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현재 지금 1시간 정도 지금 렌더링 걸고 있고, 사이즈는 2500짜리인데 단계 수는 78단계 정도 지금 렌더링 걸고 있어요. 얘를 이제 stop을 하게 되면, cancel을 하게 되면 여기서 멈추는 거고요. stop을 하게 되면 이 밑에 체크가 된 denoising이 적용이 되게 되는데, 이렇게 체크를 해제를 하면 denoising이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stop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denoising이라 해가지고 일정의 단계를 지금 진행하고 있죠. 이 코로나 프레임 버퍼는 실제 이미지 결과물로만 봐서는 크게 손댈 필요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좀 괜찮은 내부 편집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자, 이쪽에 보면 이제 tone mapping 해가지고 exposure 값, 즉 밝기를 조정하는 것부터 해가지고 highlight compress라 해서 빛이 닿는 부분에 타는 것을 조정해주는 기능, 그리고 white balance라 해가지고 이 색상 값을, 잠시만요. 네, 됐습니다. denoising까지 깔끔하게 나오죠. 1시간 걸었는데. 자, 마저 설명을 드릴게요. 자, white balance라 해가지고 전체 어떤 환경에 따라서 기본 화이트 값을 세팅을 할 수가 있고요. 예, green magenta tint라 해가지고 색상을 입힐 수도 있고요. contrast를 해가지고 이 깊이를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밝고 어두운 차이를 깊이 있게 조정할 수가 있고요. 자, filmless highlight, filmless shadow, vignetting intensity라 해가지고 약간 부가적인 효과를 주는 것들인데, 그냥 볼게요. 이따가 saturation은 이 색상의 진한 정도를 얘기하는 거고요. 자, exposure 값은 여러분들은 뭐 익히 여지껏 봐왔듯이 낮추면 어두워지고 높이면 밝아집니다. 그리고 highlight compress는 일단 얘가 기본값이 0이거든요. 0이 되면은, 아니 1이에요. 1. 죄송합니다. 1이 되면 기본적으로 씬에서 이제 제시를 하는 밝기가 나오는데, 자, 보시면은 이제 광원이 닿는 부분들이 하얗게 타요. 이 정도면 사실 탄 것도 아니긴 한데 많이 이제 하얗게 나오죠. 이 부분은 뭐 하얗게 탔다고 봐도 되고요. 얘를 조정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자, 광원이 확실하게 보이죠.
자, 씬에 따라 다르긴 한데요. Exterior scene에서 sunlight가 직접적으로 맞는 부분이 많을 경우에는 highlight compress 값을 10 정도까지 이렇게 올리기도 해요. 근데 10 정도까지 올리면은 좀 이런 밝기가 닿는 부분에 계조가 약간 깨지고 약간 회색처럼 나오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100으로 하든 10으로 하든 뭐 거의 그대로예요. 1, 0, 다 타버리죠. 1, 2, 3, 4, 5. 이쪽 부분 잘 보세요. 여기 모서리 부분 다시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변형이 되는지. 1, 2, 3, 4, 5, 6, 7. 근데 7부터는 뭐 거의 똑같죠. 8, 9, 10, 100. 네. 100으로 하더라도 아주 큰 차이가 안 나죠. 얘는 그때그때마다 씬에 따라 좀 달라요. 여기서는 한 3이나 2 정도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화이트 밸런스는 이 값이 낮아질수록 색상이 파란색 계통으로 나오고 이 값이 높아질수록 좀 노리끼리한 색상으로 만들어줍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전체적으로 라이트의 색상이 약간 노란색 라이트, 낮은 컬러 값, 그 낮은 색상 값을 갖고 있는 그런 씬이라고 하면 이 화이트 밸런스 값이 낮아져야 되고요. 낮아져서 이렇게 파랗게 보정을 해줘야 되고, 얘가 뭐 그냥 백색광으로 다 도배가 되어 있다면 6500 컬러로 보통 들어가고요. 근데 6500 컬러보다 조금 형광등 같은 게 많이 들어갔다거나 외부의 sunlight 그리고 파란색 하늘이 많을 경우에는 이 값이 높아집니다. 그런 씬이 이렇게 약간 노르스름해져요. 그때그때마다 달라요, 얘는요. 저는 여기서 한 6800 정도에서 6700 정도 사용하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 밝기에 대한 것은 지금 바닥 부분을 지금 기준으로 하고 있어요. 저는 바닥이 약간 이렇게 노르스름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노르스름하게 나온 것을 최대한 적게 하면서 다른 색상을 좀 살 수 있게, 또 천장은 너무 파랗게 나오지 않게끔 하려고 6700 뭐 그 정도, 6600, 6800 사이 정도, 셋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린하고 magenta tint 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1, 마이너스 1. 자, 1로 넣었을 때는 그린 계통으로 가고요. 마이너스로 갔을 때는 마젠타 계열로 갑니다. 자, 이게 1, 마이너스 1이 전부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소수점 단위로 조정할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요.
자, 기본값 쓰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라스트는 이제 명암차죠. 명암차. 얘가 0이 되면 이렇게 칙칙해지겠죠. 기본값은 1이에요. 기본값은 1이고 2, 3, 4, 5, 6 이런 식으로 명암차를 확실하게 줄 수가 있습니다. 대조죠, 대조. 2나 3 정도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씬에서는. Saturation은 색상, 기존에 가지고 있는 색상의 이제 강력한 정도, 얼만큼 색상이 좀 발색이 잘 되냐 안 되냐 정도죠. Saturation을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5를 넣게 되면 이렇게 회색이 돼버려요. 아, 마이너스 2를 넣게 되면 회색이 돼버려요. 자, 얘가 2를 넣게 되면은 엄청나게 세지죠. 자, 2하고 마이너스 1이 최고값과 최저값이에요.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이제 얘들이 발색을 낼 수 있는 이제 최대값이 나오는 거죠. 이렇게. 혹은 최소값이 나오는 거고요. 자, 얘를 뭐 마이너스 0.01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색상을 좀 뺄 수가 있습니다. 너무 색상이 강하다 싶을 때에는 마이너스 값을 이용을 해서 발색을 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뭐 발색을 뺄 이유가 크게 없죠. 여기서는 이미 저희는 이제 그 재질에서 다 이 부분을 커버를 했기 때문에요. 자, filmic 하이라이트 일단 넣어볼게요. 1, 0, 마이너스 1 없죠. 이렇게 넣다 보면은 아, 얘가 이제 최대값과 최소값을 알 수가 있는데 filmic, 마치 필름스러운 느낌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하이라이트 부분에 뭐 필름스러운 부분이란 것은 그 예전에 그 우리 그 필름 카메라 사용했을 때의 느낌을 얼마만큼 부여해주느냐고 이제 프로그램적으로 넣어주는 기능이에요. 근데 뭐 크게 가끔 이제 뭐 한 번씩 사용하긴 한데 좀 뭐 연출 효과를 위해서 쓰도록 하긴 한데, 자, 뭐 크게 막 극적인 효과가 나오진 않습니다. 보시다시피. 자, filmic shadow는 0, 1. 엄청나게 뭔가 좀 밝아지고 어두워지고 색상도 더 발색이 되고 뭐 그런 느낌이죠. 아예 빼버려도 얘는 더 이상 빠지지도 않고 0이 최소값이고요. 마이너스 100을 넣어도 마찬가지예요. 1, 0, 0.5 이런 식으로 살짝 발색값을 얼마만큼 올리냐 내리냐를 얘를 이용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0. 근데 뭐 굳이 뭐 그렇게 사용할 필요가 없는 그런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이것은 뭐 개인 차예요. 자, vignette intensity는 우리가 광각 카메라를 사용할 때 이렇게 후드 부분 때문에 후드가 빛을 가려가지고 이 가해 부분이 좀 어둡게 나오는 그런 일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효과를 주는 거예요.
아이고, 여기 vignetting으로 가야지. 이렇게 가위 부분이 좀 어두워지죠? 이런 식으로 10을 줘봤어요. 자, 뭐 필요에 따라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컬러 틴트는 전체적으로 색상을 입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색상을 입히게 되면 색이 입혀지는 거예요. 거의 포토샵이랑 거의 뭐 비슷하죠. 자, 커브는 체크를 하시고 edit를 누르게 되면 커브 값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좀 제가 과도하게 줬는데 그냥 적당하게 틀어주면 돼요. 야, 예전에 이제 뭐 처음 포토샵 나왔을 때 보정 빵빵히 들어간 그런 느낌이죠. 옛날엔 이런 느낌 좋아했는데 요새는 자연스러운 걸 많이 쓰죠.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브라이트 채널이 있고 뭐 레드 채널이 있고 블루 채널이 있는데 요걸로도 화이트 밸런스를 잡을 수가 있어요. 자, 블루 채널을 예를 들어서 이제 올려보겠습니다. 블루를 올리게 되면 말 그대로 이게 좀 파랗게 나오는 거고요. 블루를 내리게 되면 노랗게 나와요. 자, 이렇게 내리게 되면 노랗게 나오고 올리게 되면 파랗게 나와요. 지금 좀 과도하게 했지만은 얘를 이제 미세하게 조정을 하면 살짝 이게 화이트 밸런스의 그런 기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블루 채널을 건들게 되면 필연적으로 다른 색상들이 튀어나오게 돼서 지금 현재 약간 좀 노란 기능이 강하면서 약간 좀 녹색 기운이 보이죠. 이럴 때는 또 이렇게 그린으로 내려가서 그린 부분을 살짝 낮춰주는데, 자, 그린을 낮추게 되면 또 레드가 또 튀어나와요. 그리고 red, green, blue를 전부 다 만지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씬이 어두워집니다. 뭐 그런 게 있다는 거고요. 자, 리셋 눌러가지고 복구를 시킬 수가 있고, 이퀄라이저를 누르게 되면 얘가 가지고 있는 어떤 뭐 이렇게 계조가 깨지지 않는 수준에서 대조차를 확실하게 올려주는데 이건 뭐 거의 사용할 일이 없죠, 현재로서는. 리셋 누르시고요. 자, interpolation 이것은 뭐 크게 뭐 막 여러분들이 여기서 막 사용할 부분들이 뭐 이렇게 부드럽게 할 것이냐 linear spline으로 갈 것이냐 그 차이예요. 둥그렇게 깎는 부분이 없죠. 바로 이렇게 직선 부분으로 나뉘죠. 이런 식으로 커브으로 하게 되면 이렇게 부드럽게 곡선을 조정하는 거고요. 뭐 리니어 타입으로 하게 되면 리니어 타입, 뭐 기본값은 리니어 타입이에요. 기본값은 리니어 타입이고, 잠깐만요. 레드가 다 전부 리셋.
기본값 linear 타입이고, 얘를 뭐 바꾸더라도 이 어떤 색상의 분포도를 색상과 어떤 히스토그램의 분포도를 보여주는 거지 이미지 품질을 만드는 데 있어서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얘네들은요. 좀 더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한 것들이에요. 자, 이렇게 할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자, lookup table이라 해서 기본 베이스가 깔린 어떤 태블릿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바닥에 이제 캔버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얘를 체크를 해제하게 되면 이렇게 나오죠. 이게 지금 원본 이미지예요. 원본 이미지. 원본 이미지에서 exposure 값과 기타 white balance 등등을 지금 만져주는 건데, 자, 여기서는 뭐 좀 white balance를 바꿔주려고 하면 좀 전체적으로다가 좀 약간 노란 기운이 있으니까 6000, 5500, 네, 5500 정도 줘야지 좀 색상이 맞네요. 이렇게 하면 좀 이제 자연스럽죠. 좀 자연스럽고 contrast도 좀 더 올려줘야지 좀 깊이가 있을 것 같고, exposure 값도 살짝만 올려주면 더 맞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다가 하는 건데, 여기다가 이제 아까쯤에 얘를 사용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데 film rig shadow를 좀 넣게 되면 발색이 잘 된다라는 거고, saturation 값도 살짝만 올려주면 발색을 더 강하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lookup table이 있어가지고 이런 좀 복잡한 값들을 좀 선명하게 그냥 바로 보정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 자, lookup table 체크를 해서 클릭을 하게 되면 여러 가지 lookup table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현재 안에 리스트들을 이렇게 쭉 빼서 볼 수가 있는데, 자, 뭐 이렇게 보면은 별의별 설정이 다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골라서 사용하시면 돼요. 여기 opacity는 이제 lookup table의 강도를 조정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다 보면 딱 그 씬에 알맞는 lookup table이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어떤 것들은 이거 언제 쓰지 하는 것들도 있어요. 근데 분명히 쓸 일은 있습니다. 얘도 뭐 이게 살짝 불구스름 하긴 한데 얘를 또 조정해 가지고 전체적으로 좀 자연스럽게 나오잖아요. 근데 이 기능을 괜찮은 lookup table을 골라라고 하면 제가 이 카린이라는 걸 나왔어요. 카린 lookup table은 상당히 괜찮다라는 거예요. 잠깐만요. 없애고 contrast도 이 정도.
이제 lookup table 같은 경우는 라이센스가 있는 경우가 있고 뭐 유료로 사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무료로 풀린 lookup table 중에서 발색을 잘 내고 이미지의 선명함들도 잘 잡아주는 lookup table 중 하나가 이 카린이라고 하는 lookup table입니다. 활용하시면은 나쁠 건 없어요. 근데 이제 이것은 여러분들 뭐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 이 눈에 보이는 어떤 결과물에 대한 소견은 개인차죠. 개인차. 개인차가 분명히 존재를 해요. 그래서 이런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카린을 사용하시면 될 것이고, 아 이건 너무 세다 싶으신 분들은 opacity를 이제 조절하면서 기존의 오리지널 이미지와 섞어가지고 같이 진행을 하는 거죠. 0.8 정도 되면은 발색도 어느 정도 괜찮고 자연스럽게 나와요. 막상 끄면 이렇게 나오고요. 확실히 차이가 나죠. 얘는 뭐 중간에 어떤 뭐 약간 뭐라고 하죠? 황사가 낀 느낌이라면 얘는 황사가 싹 사라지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나죠. 그리고 bloom and glare는, bloom은 어떤 빛이 좀 화사하게, bloom 뭔가 좀 부흥하게 뜨는 느낌? 뭐 이건 뭐라고 설명을 드려야 되나요? bloom을 제가 영어로 검색을 따로 안 해봤는데, bloom은 자, 여기 빛 광원을 중심으로 보면 여기서 이렇게 뿌옇게 퍼지는 이 느낌이 bloom이라고 하는 거고, glare는 빛 갈라짐을 얘기하는 거예요. 갈라짐. 자, 그래서 얘를 끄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런 이미지인데, bloom and glare를 켜게 되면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 bloom and glare 때문에 예전에 이제 포토샵으로 다 신을 올려가지고 일부러 이런 광원 부위에다가 별로 된 어떤 그 마스크 이미지를 올려가지고 광원 효과를 내기도 했고, 혹은 조명의 어떤 느낌만 나오게 하고 밝기만 조정한 다음에 거기다 여기 조명입니다라고 포토샵으로 막 박기도 하고 그랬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이제 사양도 별로 좋지도 않고 뭐 설정도 뭐 OmniLight나 그런 걸로 해서 이게 물리적으로 안 나왔었거든요. 전체적인 밝기만 잡아주는, 밝기하고 느낌만 잡아주는 수준에서 당시에는 이 결과물이 나왔기 때문에 이게 광원입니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포토샵으로 작업 많이 했었지만, 코로나 렌더러에서는 광원에다가 라이트를 제대로 설치를 해주고 그 설치한 라이트가 카메라 빛을 통해 들어왔을 때 어떤 효과를 내는지도 이렇게 조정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bloom 값을 올려보겠습니다. 뿌해지죠. 확실히 뿌해져요. 자, 엄청나게 많은 bloom도 볼게요. 아이고, 다 타버리죠.
자, 이게 바로 bloom입니다. 이게 바로 bloom. 이 느낌이 bloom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 느낌을 아주 썩 좋아하는 편은 아니라서 저는 한 반 정도로 내립니다. 1 정도만 해도 bloom이 충분히 나와요. 근데 저는 그 약간 뿌옇게 퍼진 느낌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저는 반 정도 내리고요. glare는 뭐냐? 뭐 모르면 올려보시면 돼요. 이겁니다, 바로. 자, 빛 갈라짐 현상. 이게 glare예요. 근데 사실 빛 갈라짐 현상은 이제 뭐 따로 이제 카메라용으로 따로 있죠. 제가 예전 카메라를 찍은 지 좀 대가 헷갈리는데, 얘는 빗망울이라고도 않고, 잠시만요. 아, auto back. 여기서는 또 잘못하면 날아갈 수가 있어요. glare는 이런 현상이다. 만약에 얘가 하나의 이 광원이 이 동그란 라이트의 광원이었고 그 동그란 라이트가 바로 뭐 직각으로 보이는 그런 느낌이라면은 네, 이런 느낌이 날 거예요. 이런 식으로다가 좀 더 별 느낌이 확실하게 날 거예요. 그때그때 씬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조정하시면 돼요. 저는 너무 과하지 않게만 사용을 하고 있어요. 자, threshold는 자, 올려보고 내려보고, 자, 내려보니까는 좀 더 뭐가 더 잘 보이는 느낌? 어떤 민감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threshold가 완전히 올라가니까 다 사라져 버리죠. 적당하게 기본값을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Threshold는 color intensity는 얘네들이 약간 좀 빛이 렌즈로 들어오면서 회절이 돼가지고 컬러가 살짝 여기 막 마치 무지개처럼 보이게 하는 뭐 그런 거예요. 자, 한번 이런 식으로요. 기본값 사용하시면 돼요. Color shift는 방금 이 color intensity를 해가지고 color intensity에서 묻어나오는 컬러의 어떤 종류들, 어떤 뭐 조정을 하는 정도에 따라서 파란색이 보일 때도 있고 녹색이 보일 때도 있고 뭐 붉은색이 보일 때도 있고 뭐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Strip count는 빛갈라짐의 숫자를 얘기합니다. 곱하기 2라고 보시면 돼요. 숫자 곱하기 2. 자, 원형의 라이트가 있을 때 얘는 일종의 조리개거든요. 이 조리개, 3개의 조리개, 뭐 예를 들어 4개짜리 한다면은 빛갈라짐이 이렇게 달라져요. 이런 식으로.
봤을 때 이렇게요. 짠, 이런 식으로 달라집니다. 뭐 요즘 카메라들은 뭐 조레기가 많이 나와서 더 예쁘게 빛이 갈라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편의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걸 사용하시면 돼요. 취향껏. Rotate는 이거 돌아가는 정도예요. 이거 돌아가는 정도. 자, Streak Blur는 빛 갈라짐 현상이 퍼지면서 blur가 일어나냐 안 일어나냐예요. 얘도 기본값 넣고 그냥 사용하시면 돼요. 얘가 예를 들어서 0이다 라고 하면 잠시만요. 이렇게 나오는데 얘가 예를 들어서 10이다 라고 하면은 1이다 하면은 또 뭉개집니다. 뭉개져요. 0.2 기본값 넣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그리고 또 이게 좀 신박한 기능 중 하나가 Sharpening and Blurring인데 이미지의 선명도와 선명도를 조정하는 거예요. 선명하게 하든 혹은 blurring, 좀 흐리게 하든 조정할 수가 있는데, 오픈해서 체크를 하고, 예를 들어 여기 Sharpen Amount를 이렇게 5로 하게 되면 이미지가 날카로워집니다. 자, 껐다 켰다 해볼게요. 차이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요. 이제 확실히 보이죠? Sharpen Radius 조정할 수가 있고요. 얘가 Sharpen Radius가 커지면 커질수록 좀 퉁쳐가지고 sharpen을 주기 때문에 이미지가 선명해 보일지 몰라도 디테일 개조는 좀 깨지는 그런 점이 있어요. 선명하게 보이지만 개조는 떨어진다. 저는 예전에 포토샵 할 때 이 Sharpen Radius는 0.3, 0.2 정도 사용했었는데, 자, 이 밑에 있는 이제 Blur Radius는 0을 주게 되면 얘가 이제 sharpen이 완전히 다 먹힌 거예요. 1 주게 되면 blurring은 전혀 없이 sharpen만 들어간 겁니다. 네, 살짝 차이가 보여요. 이렇게 여기다 이제 값을 넣는 순간 살짝 퍼지는 거죠. 얘가 10이 되면은 이렇게 뿌얘집니다.
렌더링은 조금 더 오래 걸리면 이런 좀 꺼끌꺼끌한 이런 부분들도 확실하게 될 것 같아요. 자, 원거리로 갈수록 좀 꺼끌꺼끌해지죠. 이런 점으로 된 노이즈들이 존재를 하고요. 자, 1시간 정도 된 렌더링이라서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denoising amount를 얘를 뭐 올린다라고 치면 확실히 노이즈는 없어지지만 이게 개조가 망가져 버려요. 보세요. 여기 노이즈 없어지는 건 좋습니다. 마치 사포로 밀듯이 노이즈가 싹 사라지는데 디테일 개조가 망가져 버려요. 이런데 보세요. 이런데 다 뭉뚱그려 다 날아가 버렸죠. 그래서 얘도 값을 적당하게 활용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뭐 가장 좋은 방법은 렌더링 오래 걸리는 건데요. 뭐 렌더링을 무조건 오래 거는 게 최고의 정답이지만 그럴 만한 상황이 되지 않으면은 denoising 같은 경우는 뭐 기본값 놓고 이 sharpen blurring을 잘 조절해가면서 노이즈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기본값이 좋아요. 자, status는 이 이미지가 가지는 전체적인 어떤 stat들에 대해서 나오는 거고요. 자, history는 다음 시간에 설명드리고, DR은 distributed rendering이라 해서 컴퓨터 2대 이상일 때 연동해가지고 IP 연동해서 하는 건데요. 얘는 저도 잘 안 써봐서 모르겠어요. 이전에 할 때도 distributing을 따로 안 걸어놓고, 소위 말하는 예전에 뭐 해적판을 사용해서요. 그때 개인 작업할 때 DR을 걸 수 있는 어떤 여력이 좀 안 됐었어요. 당시에는, 일할 당시에는. 그리고 light mix도 추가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Light mix 안 나오지 지금은. 네. 자, 다음 시간에 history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요. render setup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